한민족의 두뇌가 게르만족보다 우월하다. 맞아, 맞아요. 어, 그러니까 우리 미국의, 미국의 미 대륙, 아시아 대륙 전체가 한민족의 몽고 반점이 다 있어. 아메리카 인디안들 다 있죠? 그러니까 이 세계 구십 퍼센트가 우리 한민족의 땅이었어. 그래서 내가 한반도에 와서 세계를 통일하러 이 땅에 온 거예요. 맞습니까? 음. 그래서 우리는 천, 천지인 원방각. 이게 천부경에서 나온 거야. 이게 일만 년 전에 녹두글자로 만들어진 걸 우리가 번역했죠. 그죠? 그러니까 한민족은 위대한 민족인데 지도자가 강력한 사람이 아니고는 이게 통제가 가능해야 하네. 모든 사람이 대통령, 대통령 같은 사람들이야. 이 우리나라 사람 이스라엘에 가면 다 대통령이야. 여기 있는 사람 중국 가면 시진핑보다 더 잘해, 정치를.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훌륭한 강력한 지도자가 없을 때는 뭐가 돼? 오합지졸. 오합지졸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래 안 그래요? 음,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좋은 사람이 민족일수록 강력한 지도자가 나와야 돼. 그럴 때는 꼭 요 허씨가 등장한다는 걸 명심해야 돼요. 내가 오기 전에 허씨가 두 번 등장해. 내가 세 번째 마지막이에요. 마중을 두 번이나 나와. 그러다가 내가 세 번째 허씨가 오면 그게 심판을 하러 온 사람인 줄 알아야 돼. 정치 권력자들, 언론 권력자들, 사법부 권력자들 다 지도자, 국가 지도자 정신교육 때 집어넣겠죠? 네. 나는 그거 리스트 다 뽑아놓고 있는 게 내 일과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십 년간 나를 뒤로 밀어놔서 자격 정지해가지고. 맞아, 맞아요. 저 사람 무서운 사람이야. 저 사람 나오면 큰일 나. 우리 그 안에 빨리 해가 챙겨가 외국으로 도망가자. 이래가지고 이미 힘 있는 자들이 나를 십 년을 뒤로 제껴놨어. 맞아, 맞아요. 그러나 허경영이가 이제 일 년 남았잖아. 일 년 이후에 그 사람들이 어떡할 건고? <laughs> 어, 내가 나타나면 산천초목이, 알겠죠? 산천초목이 벌벌 떨겠죠? 네. 주로 떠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요? 에? 그 떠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요?
도둑질 많이, 많이 한 사람.
<laughs> 그러니까 암행어사하고 출두하고 나타날 때 이도령이가 쓴 시야. 사또가 술 먹고 있는데 가가지고 옷 다 떨어진 거지가 하나 와가지고 양반은 양반인데 가시 다 떨어져서 안 떨어졌어요. 그거 왕궁에서 그 사, 암행어사가 입어갈 옷을 입고 갈 옷은 항상 준비가 돼 있어. 변장복이라고 그래. 그 다 떨어진 갓에다가 뭐 다 구색을 맞춰놨겠지, 그죠? 그거를 들어갈 때는 좋은 옷을 입고 들어가는데 나올 때는 거지 옷을 입고 나와. 왕궁에 그런 장소가 있겠어요, 없겠어요? 그래가 암행어사 신분으로 한양을 떠나는 거야. 떠나가지고 거기까지 남원까지 간 거야. 가서 사또가 잔치하는 날 택했겠어, 안 택했겠어? 딱 택해가지고 사또가 잔치하는 날 나타났어. 어. 근데 내가 대한민국이 지금 이, 이, 저, 이도령이 나타날 그런 클라이막스가 지금 왔어, 안 왔어요? 왔죠? 근데 잔치상이 아직 안 만들어졌어. 어. 그러니까 이제 막 일하는 사람들이 잔치상 차리느라고 난리야. 세월호 잔치상, 세월호는 고기야. 뭐 그게 필요한 거 다 차렸을 거 아니요? 다 차리면 거기에 마패를 든 자가 탁 나타나는 거예요. 지금 아직 아니죠? 그래서 금항아리의 아름다운 술은 뭐라고요? 천 사람의 피다. 천백성의 피다. 그럼 이 천은, 이 천은 일반 천자인가? 전체, 전체 백성.